아, 아, 오늘따라 이렇게 아침부터 피곤한 거야. 아, 어머, 다크서클 이게 뭐야? 다크서클이 그냥, 아우, 씨. 또 몸은 또 왜 이렇게 천근만근인데. 아,
아, 팀장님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세요? 무슨 일 있으세요?
아, 나 어제도 늦게까지 그냥 야근하고 퇴근했잖아. 근데 집에 갔더니 집안일이 산더미지 뭐야. 그래서 그거 치우다 보니까 몇 시간 못 자고 출근했어요.
고생 많으십니다.
아, 근데 김대리, 그 옆자리 그 오신 집은 아직 안 온 거예요?
아, 예, 팀장님 곧 온다고 합니다.
아니, 뭐 김대리가 사수 맞죠? 신입교육 이번에 김대리 뭐 처음 하는 거예요?
아니요, 지난번 교육도 제가 했습니다.
아, 그래요? 아무튼 뭐 신입이 잘못되면 김대리도 책임이 있으니까 제대로 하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아, 홍대리! 네? 내가 어제 수정하라고 한 보고서 왜 아직 안 올라오는 겁니까? 아. 그리고 김 과장, 네. 내가 어제 신규 업체 리스트 달라고 했는데 그거 어떻게 됐습니까? 아니, 오늘 아침 분위기가 왜 이렇습니까? 아니, 활기찬 분위기로 일을 해도 될까 말까인데 왜 다들 이렇게 축 처져 있는 거죠? 아이, 진짜.